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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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why, oh why, oh why, oh.
테린이가 새로. 우와! 오늘 어디 왔냐면 혼자서 여기 용호동, 부산 용호동에 백운포 체육공원에 왔는데 테니스장을 오긴 왔는데 테니스를 칠 건 아니고 촬영을 하려고 혼자서 왔어요. 되게 여기는 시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엄청 싸거든요. 근데 나 처음 와봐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일찍 왔거든요. 제가 <laughs> 무려 한 시간 정도 일찍 온 것 같은데 예약 시간보다. 좀 성격이 시간 늦는 거 되게 싫어하고, 뭐 물론 오늘은 누구랑 약속한 건 아니지만 좀 넉넉하게 여유롭게 이렇게 다니는 걸 좋아해서 맨날 어딜 가도 이렇게 빨리 와요. 그래서 예전에 직장 다닐 때도 막 일 등으로 막 회사가 도착했는데 한겨울이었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laughs> 문이 잠겨서 밖에서 덜덜 떨고 있었다는 티엠아이. 특히나 처음 이렇게 오는 초행길 같은 경우에는 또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는 삼십 분 정도는 일찍 와줘야 함. 이 날씨에 여기로 오다니. 그리고 제가 엄청 내성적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많으면은 너무 부끄럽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도 없는 시간 딱 골라가지고 <laughs> 예약을 했어요. 아무도 예약을 안 했더라고. 지금 혼자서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되게 부끄러워요, 저는. 날씨 진짜 좋죠. 오늘 하늘이 너무 예쁘네. 우와! 테니스 코트장. 중간중간에 테니스 문이 있는데, 아, 테니스 출입문이 있는데 잠겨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 열쇠를 받아와야 되나? 난 처음 오니까. 아, 여기는 이, 삼, 사 번 세 개가 붙어있는 코트. 역시나 사람들이 아무도 없죠. 너무 더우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뺑 돌아가지고 문이 열려있네요. 그래서 들어왔어요. 나 혼자 있다. 나만의 세상. 저는 혼자 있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 근데 테니스는 왜 하지? 혼자 칠 거면? <laughs> 팔 번 코트 단독 코트거든요. 아이고, 팔 번 코트는 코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다른 사람이 막 와도 별로 신경 안 쓰이지. 근데 오늘은 넓은 코트 썼어도 뭐 문제 없었을. 와, 벽치기도 있고. 어, 나만의 세상. 우와, 아이고, 벽치기도 있고. 나 벽치기 하다 가야겠어요 오늘. 근데 그늘이 없네요.
서브를 조금 해볼까 싶은데 저 제가 여기 아이코트에서 서브를 딱 두 번 해봤거든요. 진짜 어렵더라고요. 테린이 십일 개월인데 서브는 못함. 그래서 게임도 못함. 계속 혼자 다니. 할 수 있을까요? 다 까먹었는데. 못하겠어. 안 되겠어요. 아니 요즘에 테니스 쉬고 있거든요. 뭐 테니스 안 쉬어도 실내에서 레슨을 하면 서브는 못해. 서브는. 서브를 혼자서 하려고 해도 여기 지금 햇빛이 이렇게 오기 때문에 너무 눈이 부신 거야. 공이 안 보여. 이 핑계인가? 근데 나 오늘 벽치기, 벽 색깔이랑 지금 의상이랑 너무 찰떡이지 않아요? 아, 벽치기도 힘들다. 못하, 못하겠어. 어떻게 테니스 쳤지? 근데 요, 저기에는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되게 혼자 있다가 저기 누가 있으니까 되게 좀 더 부끄럽다. 이게 벽치기가 이게 힘 조절이 돼야 되는데 난 저는 아직 힘 조절이 안 돼요. 뭐 다른 것도 아무것도 안 되지만 안 되겠어. 저질이다 진짜.
응?
저는 피부가 까매가지고 금방 십 분만 밖에서 다 타거든요. 지금 엄청 탔을 것 같은데. 레슨 쉬고 있는 김에 요거 스트링을 교체하러 갈 거예요. 여기 스텐실도 다 없어져가지고 요것도 해야 되고 그립도 너무 더럽고 이렇게 새로 스트링을 하고 이제 레슨 다시 시작하기로. 아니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카메라 찍다가 가열됐다고 그거 시키래. 혼자 이렇게 삼각대 해놓고 찍어요. 찍어줄 사람이 없기도 하고 누구한테 찍어달라 하면은 제 마음에 들게 찍는 경우가 없어요. 뭐 삼각대도 백 퍼센트 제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사람보다 낫다, 삼각대가. 근데 좀 네 시도 안 됐는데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예약을 했는데 네 시도 안 됐는데 가야, 가야겠어요. 너무 뜨거워요. 지금 안녕하세요. 어, 저 잘 몰라가지고 사장님 십일 개월 됐는데.
응. 네.
테린이 십일 개월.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저 잘 몰라가지고.
아, 요거, 요거 궁금해요.
응.
음, 하얀색 요거 줄을 매고, 자, 여기에다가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칠을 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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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좀 스프레이로 뿌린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예, 판을 대고 이렇게 칠을 하는 거예요.
응. 응.
예.
아. 근데 이거 스트링은 얼마 만에 한 번씩 바꿔야 돼요?
아. 스트링은 보통 한 삼 개월 주기로 바꾸시면 돼요.
응. 아, 너무 오래됐다.
예, 이거 오래됐네 보니까.
응. 그 뭐 텐션 이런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어느 정도로 하는 거예요?
좀 강하게 치세요?
아니요, 전 힘이 없어요, 팔에.
힘이 없어요.
예.
그 너무 세게 매면은 공이 잘 안 나가요.
예. 아.
그래서 요거는 여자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한 사십이, 사십, 한 그 정도.
음, 사십이, 사십이, 사십, 음.
예. 우리 그 코치 선생님들 보면은 보통 약하게 매신 분들은 삼십팔, 뭐 사십, 사십이 보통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저는 어느 정도?
십일 개월 같으면은 한 사십이 정도는 매야 돼요.
응.
게임 다 하시잖아요.
아, 그래요? 게임 못해요. <laughs> 레슨만 하고 있어요.
아, 게임 아예 안 하세요? 요런 버전이에요. 요런 버전.
어, 그럼 너는, 저도 노란색에 빨간 거 해주세요.
이, 이 버전에 원래 이게 빨간색으로 칠하면은 이렇게 저걸 얹어 칠하면은 이게 아주 보기 좋지요.
응, 응. 응. 응.
이게 이제 치치파스 버전인데 단가가 세요.
어.
이 줄은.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저는 테린이 줄로 해주세요.
예, 이 줄은 비싼 줄이에요. 예, 요거는 그렇죠, 그렇죠.
잘 칠 때 이걸로 할게요. 어.
예, 그렇게 해도 돼요. 노란.
네, 사장님 수고하세요.
네, 내일 뵐게요.
네.
네.
이렇게 맡기고 집에 가는 길. 삥.
테스트는 그거 못해. 예.
안녕하세요.
근데 이 너무 더럽다.
어, 갈아주세요. <laughs> 근데 혼자 잘 못 갈겠더라고.
<laughs> 이거야.
네, 혼자 갈아봤는데 되게 우글우글하게 울어요.
예. 그럼 잘 감았는데.
이거는 코치님이 감아주신 거예요.
그렇지.
<laughs> 음, 음.
뭘 잘 쓰지?
<laughs>
개나리부 올리려고. 이제 테린이부 빼고, 이제 테린이부 이제 그만하고, 이제 개나리부 해갖고 개나리부 우승 한번 시켜보려고.
개나리부. 어, 와.
<laughs> 국가가 잘해야지, 와지 뭐 내가 잘하고는 될 일도 아니고.
어, 그래도 멋있네요.
예. 옛날 국화, 국화부터 여자 개나리부 우승 많이 시키던데.
어.
이제 두 번 다시 안 할 거라 했는데 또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테린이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laughs> 아.
근데 밖에 나가기가 조금 무서워요. 약간 민폐 될까봐.
뭐야? 완전 거의 같은 부류로 가야지. 코트 적응 능력을 키워야 되지.
맞죠?
음. 키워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제 다른 분들 좀 치시는 분들하고 좀 이렇게 어울리 갖고 그래야지. <laughs> 네, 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예.
어, 다른 분 십이 개월 차 테린이 여성분은 테린이 대회 나가가지고 사 년 차랑 해서 우승하셨다는데 나도 십이 개월 차인데 나는 왜 이렇지? 이제 스트링도 새로 갈았으니까 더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어, 너무 예쁘다, 맞죠? 노란색으로 이번에 해봤는데 뭔가 기분 전환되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열심히 레슨을 해보겠습니다.